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초라함 대비. 쏘나타 123의 옛날 광고 영상. 온 가족이 쏘나타 한 대에 타고 행복하게 여행을 떠나는 모습. 우리 아빠 첫차, 성공하면 타는 차. 80년대, 90년대 대한민국에서 쏘나타라는 이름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었습니다. 한 가정의 자랑이자 중산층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2024년 쏘나타는 어쩌다 택시, 렌터카, 애매한 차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을까요? 한때 대한민국을 호령했던 국민차는 왜 이렇게 인기가 식어버린 걸까요? 오늘 그 눈물겨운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래에서 치고 올라오는 동생, 아반떼의 반란. 쏘나타 몰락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너무 잘 커버린 동생 아반떼 때문입니다. 옛날 아반떼는 작고 저렴한 사회초년생 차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아반떼를 보십시오. 과거 쏘나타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덩치가 커졌습니다. 디자인은 더 날렵하고 세련됐죠. 이 돈이면 조금 더 보태서 쏘나타는 이제 옛말입니다. 굳이 몇백만 원 더 주고 쏘나타를 사야 하나? 아반떼 풀옵션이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겁니다. 아래에서 치고 올라온 동생에게 제대로 발목을 잡힌 셈이죠. 위에서 짓누르는 형, 그랜저의 압박. 동생에게 쫓기는 것도 서러운데 위에서는 형이 무섭게 짓누릅니다. 바로 성공의 상징, 그랜저입니다. 최신 그랜저의 웅장한 모습과 고급스러운 실내. 과거 그랜저는 사장님, 회장님들이 타는 넘사벽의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가격 차이가 쏘나타와 크게 나지 않게 되면서 이왕 살 거 몇백 더 보태서 그랜저 가자는 인식이 생겨버렸습니다. 뭐하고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쏘나타 차키보다는 그랜저 차키를 보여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랜저가 대중적인 성공의 아이콘이 되면서 쏘나타의 포지션은 더욱 애매해져 버렸습니다. 스스로 무너지다. 메기타의 충격과 엇갈린 반등. 이렇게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것도 서러운데 쏘나타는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결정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쏘나타 DM8 일명 메기타의 파격적인 디자인. 바로 메기를 닮았다고 놀림받았던 8세대 메기타의 등장이었죠. 파격적이다 못해 기괴했던 이 디자인은 엄청난 호불호를 낳으며 기존 쏘나타 팬들마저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현대차도 실수를 인정하고 디엣지라는 이름으로 훨씬 멋지게 디자인을 바꿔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떠나간 마음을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던 걸까요? 그래도 쏘나타는 쏘나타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온갖 욕을 먹고 천덕꾸러기 신세가 된 것 같았던 쏘나타. 2024년 판매량은 무려 5만 7천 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성적입니다. 택시와 법인 차량 수요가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국민차의 영광은 잃었지만 쏘나타는 여전히 대한민국 도로 위를 묵묵히 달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쏘나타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변한 걸까? 아니면 나를 바라보는 당신들이 변한 걸까? 라고 말이죠.